오늘 본문의 시작을요, 15절에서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바리새인 집에 바리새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예수님께서 비유로 또 이야기해 주시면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너희들이 높아지고자 하면 낮아질 것이고 낮고자 하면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상석에 있는 사람들, 그 잔치에서 상석에 앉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유대 문화 가운데서 상석, 말석이라는 의미가 저 높은 자리, 그 낮은 자리에 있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집주인 옆에 앉는 것을 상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내가 이 집주인이랑 친하고 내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것을 높은 자리라고 하는데, 그렇게 자기가 인기가 있고 자기를 과시하려고 하는 모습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러지 말아야 된다. 낮은 자리에서 정말 그 끝자리에서 음식을 나르거나 섬기는 그 자리에 있는 자가 나중에는 버티어 올라오라고 이제 주인이 상석에 앉히는 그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고, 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내 주변에 있는 가장 부한 사람들을 초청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초청해서 그 사람한테 뭔가 상호작용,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주면 저 사람도 날 뭘 해주겠지, 내가 이거 해주면 저 사람도 해주겠지, 내가 받으면 또 나도 주겠지, 뭐 이런 관계 속에서 계산 가운데 초청하지 말고 내가 그 사람들에게 초대를 해서 그들을 베풀었을 때 이들이 내게 줄 수 없는 사람들, 가난한 자들, 궁핍한 자들, 병든 자들을 오히려 초대해라. 그러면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 사람 중에서 바리새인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바리새인들이 초대한 자리였기 때문에 한 바리새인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내가 떡을 먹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치 자기는 하나님의 나라에 그 잔치에 들어가는 사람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그 초대한 자리에서 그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다 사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부류가 나오는데요.
이 집주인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여기 보면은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고 합니다. 그냥 잔치도 아니고 큰 잔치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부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부한 사람이고 부유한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어 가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습니다. 그래서 청하였을 때에 그냥 갑자기 갑자기 오라고 한 것이 아니라 17절 보니까 잔치할 시각을 이제 정해놨어요. 그 언제 내가 잔치를 할 것이다라는 것을 초대장을 보내고 그 잔치하는 기간 동안 집주인은 큰 잔치를 위해서 뭐도 준비하고 뭐도 만들고 엄청 신경 써서 준비를 했겠죠. 근데 그 약속을 받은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다 사양을 하는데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에게도 가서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보니까 다 뭔가를 샀어요. 땅을 샀고 내가 소를 샀고, 그래서 그것을 시험해야 되고, 결국 자기가 재산을 이제 재산과 또 가족을 위해서 내가 장가들었기 때문에 그 초대에 이미 초대를 받았지만 내가 거기에 가지 않은 거예요. 무엇을 선택하는가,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는가 따라서 그것이 얼마나 내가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이 판가름 나잖아요. 이들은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필요와 유익을 따라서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결국은 그 잔치를 초대한 것에 대해서 거부를 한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미 우리가 누가복음 12장에서도 보았지만 자기를 위하여 재산을 쌓는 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자는, 정말 내 영혼을 위하는 자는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재물에 대해서, 재산에 대해서 더 마음이 갔었던 거예요. 결국은 자기를 위한 거죠. 재산이라는 것은 자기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부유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처럼 결국에는 이들이 선택했던 거는 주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나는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하는가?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을 선택할 것인지, 하나님께 부유한 자로 오늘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내가 부요하고 내가 잘난 맛으로 내 의와 자랑을 하면서 살아갈 것인지 돌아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결정적인 순간에 무엇을 선택하는가? 그것을 보시거든요, 주님은. 결정적인 순간에. 이들에게 있어서 땅을 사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또 어떤 일을 하는 것, 그리고 소를 5겨리를 사가지고 시험하러 가는 것, 이들에게는 이게 정말 결정적인 순간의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아, 저기도 좋고 여기도 좋은데 둘 중에 경중을 따졌을 때, 아, 저기 잔치에 초대를 받았지만 그 약속을 어길 정도로 내가 이걸 더 중요시 여긴다면 그 사람은 그것이 자기 인생의 가치를 가지고 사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정말 우리 인생의 가치에 있어서 어떤 것이 중요한지, 어떤 것이 가장 소중한지를 알고서 그것을 쫓아가고 바라보고 선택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1절에 종이 돌아와서 주인에게 다 이야기하죠. 그들이 이제 양해해달라고 합니다. 못 오겠다고 합니다. 이에 주인이 그 얘기를 듣고서 노했다고 합니다. 노하여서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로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이들은 사회적으로 약자들이고 소외된 자들이고 어떻게 보면은 비부류에 속한 자들, 하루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에게 가서 이 잔치에 오라고 이제 하라고 종들에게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도 어떻게 돼요? 아직도 자리가 남았어요. 아직도 자리가 있으니 주인이 또 이릅니다. 종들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가서 나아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그 근처에 있는 마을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길 건너 산 울타리로 가가지고 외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다 강권해서 이 잔치로 내 집으로 다 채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어떤 조건을 보고 우리를 그 잔치 가운데 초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희도 보면은 어떤 레스토랑 같은 데 보면은 그냥 맨발로 들어갔더니 맨발로 들어오면 안 된다, 신발을 신고 와야 된다, 어떤 곳은 뭐 수트를 입고 와야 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지위가 있는 사람은 또 거기 초대되고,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사람은 그 조건을 보고서 초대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다 나오라. 돈 없는 자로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포도주를 그리고 젖을 사라 라고 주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 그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또 있는 줄 믿습니다. 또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나가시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 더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이 되어지는 것은 이 주인에게 있어서는 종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종이 가가지고 우리 주인님 그 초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오십시오. 그리고 또 저기 가난한 자들, 사회의 약자들, 그런 소외된 자들에게도 가가지고 이야기하고 또 외부 사람에게도 강권을 하는 것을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종들이 강권하여서 주인의 말씀에 순종해서 강권하여서 데려와 그 집을 채우는데, 강권이라는 이 말이 아낭카조라고 하는 헬라어인데요. 이것은 어떻게 강권하면 뭔가 강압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무조건 끌고 와서 이렇게 앉혀놓고 막 채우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잘 설득을 하고 권면해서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간구하고 간청해서 데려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주님, 우리 주인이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종이기 때문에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그들은 이해할 수 없을 거예요. 나랑 무슨 상관이냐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큰 주인이 그 큰 잔치를 나를 초대했다고 믿을 수 없을 거예요. 내가 뭐라고? 내가 그거 믿는다고 구원을 얻을까라는 의심도 할 것입니다. 외부 사람에게도 이야기할 때에 이 마을 공동체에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갈 이유가 뭐고 그 사람이 왜 나를 불렀을까라는 것에 대한 의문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럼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 설명하고 또 잘 이야기해서 주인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왜 당신을 초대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주인, 종의 자세로 그들에게 강권해서 주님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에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께 부요한 것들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그 일 가운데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고, 또 주님 앞에 또 감사할 수 있는, 끊임없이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권할 수 있는, 주님의 그 복음의 통로로서 하나님 품으로 이 잔치에 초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내게 성령이여 내 입술을 주장하여서 주님의 말하시게 하심을 따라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늘 내 안에 감사와 주님이 기뻐하는 일만을 선택하고 순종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내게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결정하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사람이 자신이 천국에 갈 것이다, 잔치에 초대받을 것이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교회 안에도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늘 낮아진 자세로, 겸손함 자세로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기쁨이 되는 그 일들을 우리가 구하고 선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으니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일, 그 복음의 통로로서 사용될 수 있는 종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을 강권하여서 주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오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귀한 자, 귀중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